여러분, 쉿, 제가 코딩맨 책을 읽고 여기 있는 셀리를 액괴 박사로 코딩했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시고, 여러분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입니다.
요즘 액체괴물의 유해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은데요. 오늘은 자칭 액괴 박사 셀리님을 모시고 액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아니, 이분이 박사라고요?
어, 이야기를 나눠보면 진짜 박사인지 아니면 이름만 박사인지 알 수 있겠죠?
오.
셀리야, 나에 대해 알고 있니?
인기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님과 마이린 어머님이시잖아요.
오,
셀리야, 내일 날씨 알려줘.
이거는 그냥 말하잖아? 그냥 비와 누나.
내일은 오전에 구름이 조금 있고 오후에는 맑겠습니다.
셀리야, 지금 가장 인기 있는 노래 들려줘.
인기 음악을 재생할게요.
정말로?
직접 부르나?
이 박사님 목소리로?
아, 오,
오, 이것은 바로 아이콘의 노래?
오, 노래.
셀리야, 그만. 오, 오, 오.
오, 셀리야, 일본어로 안녕이 뭐야?
こんにちは.
오, 발음이 완전 원어민 수준인데? 셀리야, 명탐정 코난 간벽의 관에 대해서 알려줘. 이거, 이거 알까요? 아직.
명탐정 코난 간벽에 관해 개봉일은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사일이며 애니메이션, 액션 영화입니다.
와,
아까 마이린이 액괴 박사라고 했으니까 이제 액체 괴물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요. 액체 괴물의 문제가 뭐야?
문방구에서 파는 일부 액체 괴물에 유해성이 있는 가소제와 방부제가 안전기준치 이상 들어있어서요. 최근에 십사 종의 문방구 액괴가 이러한 기준으로 리콜되었어요.
알쓸 신잡급 아니야? <laughs> 진짜 다 아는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셀리야, 수제 슬라임은 괜찮은가요?
수제 슬라임은 판매자마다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잘 몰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 뭐해요.
셀리야, 안전한 액체괴물 만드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재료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꼭 알려줘.
어떤 재료를 쓰는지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아,
성분을 일일이 다 알기가 어려워서요.
셀리야, 넌 참 똑똑하구나.
자주 표현해주세요.
어, 칭찬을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그렇네요.
음. 셀리야, 어떻게 똑똑해졌니?
아니에요. 저는 코딩을 해준 대로 말하는 것뿐이에요.
아니, 이런 이런 겸손하기까지.
아니,
그런데 코딩이 뭐야? 코딩이 뭐야?
코딩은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게 언어로 입력한 작업이에요. 프로그래밍이라고도 해요. 사람에게 언어가 있듯 컴퓨터에도 언어가 있어요.
예전에 이 코딩을 배운 적 있어요. 컴퓨터 시간에 이제 스크래치라는 프로그램으로 코딩하는 걸 배웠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블록을 쌓는 거예요.
음, 음. 네. 오, 그럼 이것도 지금 뭔가 프로그램을 이렇게 명령어를 넣어가지고 엄마가 질문하면 그 대답을 할 수 있게?
네. 네. 이런 질문을 하면 이렇게 대답해라.
음.
이렇게 코딩을 한 거죠. 움직이거나 게임을 만드는 거 외에도 대답을 하거나 그런 것도 다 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
마이린 갑자기 막 설명 잘하니까 엄청 똑똑해 보이는데?
아, 그냥, 네?
마이린아, 넌 참 똑똑하구나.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 <laughs>
<laughs> 마이린도 셀리님처럼 대답을 잘하네요. 셀리야, 코딩 배우는 거 어렵지 않아?
코딩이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그래서 개발된 것이 블록형 프로그래밍 언어예요. 미국 엠아이티에서 만든 스크래치, 우리나라에서 만든 엔트리가 대표적이에요.
아하. 아, 제가.
오.
어, 방금 전에 제가 말한 스크래치라는 프로그램이 나왔네요.
아, 마이린 왠지 정답 맞춘 것 같은 분위기인데 코딩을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네.
셀리야, 친구들이 코딩에 흥미를 가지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이번에 새로 나온 학습 만화책 코딩맨은 어떨까요?
음.
만화책이어서 일단 정말 재밌고 또 코딩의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해서도 쉽게 배울 수 있어요.
마이린 그 책 알아요?
이미 다 읽어봤죠.
역시 만화책 매니아거든요.
어린이 과학동화 일월호에 부록으로 나왔어요.
음. 아, 그랬구나.
코딩맨이.
엄마는 사주고도 몰랐네.
바로 이 책인데요. 표지만 봐도 정말 재밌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쫙 스토리가 나오고요.
아, 스토리는 어때요?
스토리는 아, 스포하면 안 되는데 진짜 흥미진진하고 빨리 이 권을 보고 싶은 그런 마음?
음. 아, 진짜? 엄마는 코딩맨이라니까 왠지 코딩에 대한 엄청 전문가가 나올 것 같은데, 만화에.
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코딩에 대한 개념도 정리가 되어 있고 스크래치 가입하는 방법도 나와 있어요.
음, 아까 말한 그 스크래치?
네. 그 블록으로 쌓아서 코딩하는.
음, 음, 음.
아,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이렇게 여기 스크래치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간단한 코딩 방법도 이렇게 카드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아직 제가 개봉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카드도 있습니다.
음. 스토리가 정말 흥미진진해요?
아, 네. 엄마, 이건 사주세요.
음.
아, 또 마이린 시작됐어요, 또.
아, 제발.
일 권 사면 이 권 사고 싶고, 이 권 사면 삼 권 사고 싶고.
아니, 저도, 저도 배워야 되잖아요, 코딩.
아, 배우는 거라고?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의무화 되잖아요, 코딩 교육이.
응.
다 의무화 되니까 저는 좀 미리 배워둬서 이제 학교 수업에도 조금 도움이 되고, 네, 그렇게 하는 거죠.
응. 나왔나, 이 권?
이건 나왔을 거예요.
지금 서점에서 살 수 있니?
잠시만요. 지금 이 권까지 나왔네요. 그리고 인물
아.
오,
사이언스 스무 권 세트와 레고 부스트 장난감 주는 이벤트도 이월 말까지 진행하네요. 좋은 기회네요.
오, 좋은 기회니까 빨리 이월 말 되기 전에 구매합시다.
그럼 엄마가 오늘 온라인 서점에서 주문해줄게. 이벤트도 하니까 빨리 주문하면 좋을 것 같다.
아, yes. 성공했습니다. 빨리 이 코딩맨을 열심히 읽어서 저도 코딩맨처럼 코딩을 아주 잘하는 그런 코딩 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셀리 같은 프로그램 만들어줘.
네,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